안녕하세요. 취업공방에 오신 취준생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공기업 취업을 만들어 나갈 공방지기 윤종혁입니다.
안녕하세요. 취업공방 안방마님 소원쌤입니다.
선생님, 이 컨셉에 요즘에 이제 좀 잘 적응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머리띠도 했어요.
왜요, 뭐요? <laughs> 네, 예쁘다는 거죠?
<laughs> 되게 부유해 보여요.
네, 예쁘다는 거예요.
<laughs> 네, 알겠어요.
네. 네.
자, 오늘 할 작업은 소원쌤이 중심이 돼서 할 작업이라면서요.
네, 오늘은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필기시험에 대해 작업을 해볼 예정입니다. 어쩌면 NCS는 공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가장 부담을 느끼고 좀 걱정하시는 부분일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부분은 총 2회에 걸쳐서 작업할 예정이니까 저희만 믿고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의 취업 공방 작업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자, 오늘 다뤄볼 NCS 직업기초 능력은요, 취업 공방의 첫 번째 영상인 자가진단 체크리스트에서도 나왔던 내용이죠.
네.
그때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과목이 몇 개인지를 묻는 질문이 있었어요. 정답은 10개였습니다.
네, 그리고 앞선 공고문 용어 작업 영상에서도 더 자세히 확인했었죠. 10개 과목, 의수문자, 직조, 자대, 전기 이렇게 이루어져 있다는 걸 확인했었고요. 근데 혹시 취업 공방 이전 영상들을 못 보신 분들이 있으시다면 꼭 한 번씩 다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네, 그러면 먼저 NCS 직업 기초 능력 과목을 좀 구분을 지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제 저희가 주요 과목과 전략 과목이라고 하는 표현을 주로 쓰는데요. 대부분 기업의 시험에 포함되어 있는 의수문자 과목을 주요 과목이라고 볼 수 있고요. 이것은 이제 중고등학교 때 국영수 정도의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은 전략 과목은 나머지 과목이 되겠죠? 직조, 자대, 전기 이게 되는데, 이거는 중고등학교 때 국영수를 제외한 암기 과목 같은 것들 있잖아요.
네. 네.
이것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에는 시험 출제 유형을 좀 나눠볼게요. 공취모 카페나 시험 후기들을 보면 NCS 출제 유형으로 이런 말을 합니다. 모듈형, 피듈형, 피셋형 이런 용어를 쉽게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이게 어떤 유형을 의미하는지를 알아야만 후기 글을 보면서 이걸 좀 이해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일단 제가 먼저 모듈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공식 워크북의 내용을 토대로 해서 이론 위주로 출제하는 일명 지식기반형 문제 유형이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반드시 워크북의 내용만 다 나오는 것은 아니죠.
네, 이게 상대적으로 좀 간단한 문제 유형들을 이제 얘기하고 그걸 포함시켜 놓는데, 의사소통에서는 어휘, 어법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 띄어쓰기 문제 이런 거 맞춤법, 그리고 수리 능력에서는 방정식과 같은 응용 수리 문제 유형 출제가 되고, 문제 해결에서는 명제나 추리 문제 유형들 추가로 출제가 되는 문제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소원쌤 PSAT 유형은 어떤 유형인지 우리 또 소개를 시켜주시기 바랍니다.
네, PSAT 유형은요, 공무원 시험에서 치러지고 있는 공직 적격성 평가 시험인 PSAT 실제 유형과 유사한 것을 이제 의미하는데요. 특히 독해 문제에서 이제 지문의 길이, 제시문이 좀 길어지거나 수리는요, 자료나 또 표가 좀 많이 제시가 되고 있고 이것을 해석하고 계산까지 하는 문제들이 많이 있고요. 문제 해결이나 자원관리에서는 역시 이것도 조건 해석과 계산이 꽤 많이 필요한 문제, 이런 문제들을 얘기합니다. 모듈형 문제보단 좀 더 복잡하고 좀 어렵게 느끼실 수 있는 문제들이죠.
그렇죠. 그런데 PSAT 유형이라고 하는 건 소원쌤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의수문자에만 해당되는 것, 이것도 알고 있어야 되는 거고요.
맞아요.
나머지 영역인 직조자대 정기는요, 모듈형 문제 유형밖에 없기 때문에요, 과목을 구분지어 보셔야지 됩니다.
그럼 이번에 이제 PD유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예상을 하실 것 같아요. PD유형은 방금 얘기했었던 이제 모듈형과 PSAT의 합성어라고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두 가지 유형이 모두 다 출제되는 유형인데 최근 기업들 출제 유형을 보면 이런 PD형으로 가는 경향이 좀 더 많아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공부의 범위가 넓어지는 거죠. 두 개 다 나오는 거니까요. 근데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우선 오늘 저희가 NCS 공부 어떻게 그리고 무엇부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가이드를 잡아드릴 거예요. 구독, 좋아요.
네, 일단은 NCS 기본서 교재를 보면서 전체 과목의 모듈형과 PSAT 유형을 보고 이해해보는 과정이 필요한 거죠.
네,
이때 대부분 상황에 따라서 공부 방향이 좀 달라지기는 하는데 의사소통 독해 부분이 좀 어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비문학 독해를 추가로 연습하셔야 되는 거고요.
맞아요.
기초 수리 개념이 안 잡혀서 NCS 기본서 내용을 좀 따라가기가 힘드신 분들도 계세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기초 수리나 응용 수리 문제 유형들을 추가로 좀 학습해 줄 필요가 있습니다.
네, 기초 수리에 대해서는 제가 진짜 드릴 말씀이 너무 많고 영상의 이제 길이가 너무 제한적이라서 참 안타까운데 수리 능력은 선생님도 아시겠지만 개인차가 진짜 심한 편이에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NCS 레벨 테스트 할 때 수리 문제로 테스트를 보고 저희도 이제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이걸로 공부의 과정이 정말로 아주 많이 달라집니다. 해커스 인강에도 다른 과목과 다르게 수리만 특별히 수포자 탈출 기초 수리, 왕초보 수리 이런 게 강의가 다 있는 것처럼 수리는 정말로 기본적인 내용에 대한 학습이 더 필요한 경우들이 많이 있는 편이에요. 그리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 공부를 시작하고 초반에는요, 문제풀이 속도에는 좀 신경 쓰지 말자는 겁니다.
물론 NCS 필기시험이 정확도하고 시간 싸움까지 다 해야 되는 게 사실이긴 하지만 초반에는 문제 유형 파악이나 이론 공부, 좀 풀이 방법을 충분히 익히고 연습하는 과정이 훨씬 더 중요하고 반드시 필요하거든요.
맞아요. 속도는 유형을 좀 알고 난 뒤에 풀 문제를 본인이 선택하는 눈이 생길 때, 또 문제풀이 방법을 충분히 알고 있을 때, 예, 그때 신경 쓰는 거죠.
그거예요. 네.
빨리 푼다고 잔뜩 실수하고 문제 잘못 보고 그 다음에 많이 풀어놓고 오답률 높고 이렇게 되면 시간 활용을 못할 뿐만 아니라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없게 될 거니까요.
네, 그리고 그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거를 되게 관대하게 아 사실 아는 건데 뭐 오늘 잘못 봤나 보다 이렇게 되는데 그게 반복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진짜 그걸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NCS 직업기초능력평가 작업 함께 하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공기업 준비 과정에서 NCS 필기는 정말 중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다음 편에서는 추가로 NCS 공부 순서 그리고 봉투 모의고사 활용법 등에 대해서 더 자세하게 다룰 내용이죠.
맞습니다. 저희가 진짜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교재 보는 순서, 이거 보고 그다음 뭐 봐야 돼요? 뭐 봐야 돼요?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하시거든요. 그 교재 보는 순서 하고요. 의수문자 대표 과목들의 이제 공부 방법까지 말씀드릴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네, 촬영 몇 편을 했잖아요.
네, 네.
저희들이. 좀 적응되세요?
전 이제 완전 적응되죠. 쌤 모자도 이제 뭐 한 몸이신 것 같고.
저는 아직까지 적응이 안 돼요. 쌤의 머리띠는 적응이 안 돼요.
적응하세요. 어쩔 거예요. <laughs> 해야지.
<laughs> 뭔가 <laughs> 일이죠.
일인데. <laughs>
<laughs> 예.
일이에요. <laughs>
자, 취업 공방 함께 작업하고 싶은 분들은 해커스잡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응원 댓글이나 질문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진짜 댓글 가뭄이에요.
그러니까요. 저희들이 이렇게 애쓰고 있는데.
네. 댓글 왜 없을까요?
그러니까 제가 500살인데 이렇게 애쓰고 있는데 어떡해.
500살과 말 섞고 싶지 않은 거예요, 지금. 이게 문제인 것 같아요.
그럼 소은쌤하고도 말 섞어주세요. 자, 어찌됐든 여러분들 영상 많이 도움 되시길 바라겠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